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시월 육일 공일 시 사십오 분 새벽이죠. 이렇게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최근에 작년 궁댕이맨단 사건으로 연루되었던 계정들과 캐릭들에 대해서 많은 의혹들이 있었고, 유저분들이 팩트체크를 통해 실제로 있었던 타임라인과 타임라인에 없던 물품이 갑자기 생겨서 강화가 생겼다, 모험단명이 바뀌었다, 이러한 의혹들이 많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에게도 다뤄달라고 하셨지만 저는 이건 분명히 윤명진 디렉터가 알 거고 개발자 노트로 쓸 것 같다, 그때 제가 제대로 다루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로 나름 빠르게 이렇게 개발자 노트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초반에만 자세히 읽고 뒤에 가서는 조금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던전앤파이터 윤명진입니다. 추석과 개천절 연휴가 순식간에 지나갔네요. 모두 즐거운 가을과 던파 라이프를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 업데이트 공지와 함께 다시 한번 시월 개발자 노트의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던 찰나에 연휴 동안 작년에 있었던 직원 부정행위 이슈에 대해 명확하게 해소가 되지 않은 계정의 게임 플레이가 확인되면서 여러 유저분들께서 관련 문의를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유저 여러분 입장에서 의혹이 있었던 계정에 대한 특별한 조치나 해명 없이 게임 플레이를 지속하는 것에 대해 납득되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개발자 노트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던파로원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디렉터 취임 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일 중 하나가 작년에 있었던 직원 부정행위 관련 것들이었습니다. 후임 디렉터로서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유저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건 발생 당시 궁댕이맨단 계정 외에도 네오플 전 직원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조사 대상은 해당 캐릭터명을 사용한 직원의 계정뿐만 아니라 사내 아이피로 접속한 모든 계정, 그리고 직원으로 생각되는 계정으로부터 골드나 아이템을 주고받은 계정까지 광범위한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랜 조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 궁댕이맨단 계정 외에는 아이템을 생성하거나 수정한 이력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가 당시 유저 여러분께 충분히 안내되지 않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있으나 신뢰를 너무나 많이 잃었던 당시의 회사 입장에서는 해당 내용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더욱 공신력이 있는 수사기관의 조사 결과 발표를 통해 내용이 안내되는 것이 더 올바른 방법이라 생각했다는 담당자들의 설명을 듣고 어느 정도 납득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때는 지금도 충분히 회복됐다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완전 바닥이었죠. 이때는 진짜 심연이었습니다. 민심이 심연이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들으면 거짓말하지마, 정말 궁댕이맨단 한 명뿐이라고? 그렇게 모험단 계정과 캐릭터들이 많았는데? 라고 당연히 저희들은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지금조차도 저조차 좀 왜 이 사람 한 사람밖에 없었을까 의심이 되긴 하지만요. 그래도 뒤늦게 다시 한 번 더 이거를 언급하는 거에 대해서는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도 저희 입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발표대로 저희는 이 사건에 대해 절대 그냥 넘어갈 생각이 아니고 조사 결과가 나오면 반드시 해당 내용을 모든 유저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공지할 계획입니다. 다만 현재 상황에서 수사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이 되기도 하고 굳이 그렇게 여러분들의 신뢰를 잃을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 현재 유저분들이 의문을 갖고 계신 내용들 중 당시 진행되었던 내부 조사 결과를 공유드리려고 하고 그까 산사의 록시 아이템 졸업이나 결혼을 왜 하는 걸까의 모험단명 변경 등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대놓고 그냥 캐릭터 닉네임과 모험단명을 까네요.
먼저 그까산사 캐릭명을 쓰는 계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래는 이번에 많이 문의주신 내용에 대한 실질적인 로그 자료입니다. 해당 자료는 당사자의 동의를 얻어 공개하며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보면 십사 강이 갑자기 생겼다고 의혹이 있었는데 그까 같은 계정에 엘마가 이렇게 십사 강 성공이 이 타임라인 때 됐었고, 그 엘마가 산사로 스태프 초월을 해줬고 그 스태프로 이렇게 새김을 한 겁니다. 그 다음 십일 증폭 라이도에 대해서도 처음에 프레이 에픽으로 이렇게 증폭을 성공시켰고, 이렇게 성공시킨 프레이 에픽으로 먼동으로, 함성으로, 다시 먼동으로, 술식으로 이렇게 계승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새김 계승 이력은 작년에 구월 이십사일부터 타임라인에 적용이 됐기 때문에 그 전에 이루어진 것들이라 타임라인에 없었다고 합니다. 십일 증폭 케나즈에 대해서도 프레이 에픽의 십일 증폭이 성공이 됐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트행, 먼동, 시면, 다시 먼동, 그 다음에 술식으로 계승을 한 겁니다. 그리고 복귀 하루 만에 록시 풀세트가 완성된 건 이벤트로 얻은 심연의 길을 오픈해서 록시 항아리 오픈했고, 거기에서 메타몽으로 록시의 검구속구를 획득하여 이렇게 풀세트가 완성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까로제 군신의 마지막 갈망 타임라인 습득 이력이 없는 이유는 이월 육일 점검일이고 열 시 이전은 점검 시간의 관계로 타임라인 노출되지 않은 이유로 이렇게 보상이 됐습니다. 다른 말은 조금 이따가 이 내용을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에 자료가 남으려면 저희가 관련 작업을 미리 해두어야 합니다. 현대 새김 계승 시스템의 경우 업데이트 당시 타임라인에 제대로 남는지 확인을 못하여 누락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 타임라인에 안 남아 해당 오해가 생긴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사자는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 강화를 성공하였고, 이후 새김 계승을 통하여 강화 수치를 이관했고, 그까로제 캐릭터의 군마갈 획득 기록이 타임라인에 안 남은 부분은 이미 기존 공지 이 궁댕이맨단 관련 안내 있죠. 에서 내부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을 드린 것과 같은 이유로 남지 않았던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내부 직원이라도 점검 시간에 본인 계정으로 접속하는 것은 불가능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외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모든 내용을 상세하게 확인하였으나 내부 프로세스에 의한 점검 중 플레이 및 업데이트 누락으로 인한 오류로 타임라인 기록이 남지 않은 것을 제외하면 본인 플레이에서 문제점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다시피 그까 산사가 정상적인 방법으로 록시 풀셋이 됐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살쾡이 캐릭터명을 쓰는 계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모험단명 변경은 아주 복잡한 경우에 버그가 발생하는 것에 대해 작년에 확인했습니다. 요약해 설명해드리면 차단을 당한 캐릭터를 삭제한 뒤에 복구를 받으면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버그로, 차단을 했을 때 보이는 모험단명은 현재 모험단명이지만 채널 이동 후에 다시 보면 예전 모험단명이 보이는 버그였습니다. 워낙 독특한 버그이다 보니 위 사건이 발생할 때까지 저희도 모르고 있었고 유저분들께 이슈가 된 적도 없었습니다. 위 경우를 보고 당사자에게 확인하였으나 본인이 모험단명을 바꾼 적이 없다고 하여 내용을 상세하게 확인한 결과 위와 같은 버그가 발생할 수 있는 케이스들이 확인되었습니다. 더불어 부끄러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만 해당 버그는 워낙 드물기도 하고 중요도가 높지 않은 버그라서 아직 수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올해 안에 수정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엑스오디 캐릭명을 쓰는 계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넥스의 검은 기운이 습득 없었는데 이천이십 년대에는 로드스의 검은 핵으로 융합해서 쓰다가 넥스로 다시 습득을 한 거고, 그 다음 운명을 거스르는 자 주사위 신화죠. 이게 일월 구일 십삼 시 삼십일 분에 습득 했는데 이 한 주 동안에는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서 타임라인에 남지 않은 오류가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모험단명 이름 변경권 이벤트가 없는 기간 중에 모험단명이 변경된 건 원래 모험단명이 결혼을 왜 하는 걸까 였는데 문의해서 이렇게 바꿨다고 합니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위 계정이 소유한 운명을 거스르는 자 신화 아이템의 타임라인 습득 기록이 없는 점은 이때 많은 업데이트가 이루어져서 타임라인이 동시에 업데이트 되지가 않아 기록이 남지 않은 것일 뿐이고 정상적인 활동으로 습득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환영 넥스의 검은 기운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해당 캐릭터는 타임라인에서도 확인되는 바와 같이 금년 팔월에 해당 아이템을 습득하였으며 그전에는 로더스의 검은 핵 장비를 융합하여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더불어 모험단명을 변경한 것에 대해서는 짧게 요약을 해드리면 먼저 이 계정분의 모험단명이 결혼은 왜 하는 걸까 라고 했는데 아내분에게 들켜가지고 트러블이 심하게 생기는 바람에 문의를 해 원래는 처리해주지 않는 것이 원칙이긴 하나 특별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원하는 이름이 아닌 고유 이름 플러스 숫자로 변경해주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이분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드물게 있었다고 하고 그중 하나의 경우라고 합니다. 그까 계정이 궁댕이맨단 사건 이후에 접속이 없었다가 일 년 만에 재접속한 것에 대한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 던파로 온 행사에서도 이야기를 드렸고 앞에서도 가볍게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궁댕이맨단 사건은 유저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도 부족한 저희의 너무나 큰 과오이며 저희 직원들 입장에서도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전까지만 해도 저희는 직원들이 던파를 너무나 사랑한다는 것을 아주 큰 장점으로 여기고 직원들의 던파 플레이를 적극 권장하는 회사였습니다. 그로 인해 좋지 않은 사고가 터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만 그런 단점보다는 직원들이 만드는 게임을 스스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에 아주 높은 가치를 두고 있었습니다. 헌데 지난 칠월 제가 돌아오기로 결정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예전에 비해 게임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고 그 사유를 물어본 결과 작년 궁댕이맨단 사건이 직원들에게 너무 큰 충격이 되어 당시에 많은 직원들이 게임을 그만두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업무하면서 게임을 즐겼던 직원들 입장에서 이와 같은 사건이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이죠. 상대적 박탈감, 저희들이 느꼈던 것들과 똑같은 걸 직원분들도 느꼈다고 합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리게 됩니다만 저는 재밌는 게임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 게임을 만드는 직원들 스스로가 우리가 만드는 것을 즐겁게 즐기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척도라고 생각하고 직원들이 게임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재밌는 게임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돌아온 뒤 게임을 그만둔 직원들에게 다시 적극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권장하였고 위 계정 역시 그에 따라 일 년 만에 게임에 접속하게 된 것일 뿐 당시 유저분들께 언급된 계정들에게 일 년 정지를 건 적은 없습니다. 이런 의혹이 드는 이유는 궁댕이맨단 사건이 딱 구월쯤, 그리고 지금 복귀한 것도 구월쯤, 그래서 이런 의혹이 많이 들었죠. 내용이 많이 길어졌네요. 제 입장에서는 잘못 없이 열심히 게임을 만들고 그걸 즐긴 직원들이 오해를 받는 상황이 안타깝고 사실이 아닌 내용이 번지면서 게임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시각을 받게 되는 부분도 막고 싶어 비교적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해당 직원들의 캐릭터명이 너무 공개가 되는 바람에 정상적인 플레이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 이번에 설명드린 내용으로 인해 유저분들의 의혹이 많이 풀리신다면 이후 적절한 시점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린 뒤에 해당 계정들의 모험단명과 캐릭터명을 일 회 한정으로 변경하고 등록된 친구도 모두 삭제하는 형태로 조치하려고 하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선량한 유저라면 이걸로 인해 굉장히 플레이함에 있어서 피해를 보겠죠. 본인이 의도하지 않은 유명인사가 됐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적절한 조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지금도 유저분들과 같은 생각으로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으며 진실이 밝혀져 모든 의혹이 해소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작년의 조사 결과로 부정행위가 발견된 궁댕이맨단 계정 소유 직원에 대한 해고 조치와 함께 지휘계통에 대한 징계 조치가 있었음은 이미 공지되었으며 그 외 직원들 전체에 대해서도 재발 방지를 위한 업무 프로세스 정비, 직원 플레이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 등의 다양한 조치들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으나 만약 부정을 저지르는 직원이 생긴다면 저 스스로가 누구보다 앞장서서 해당 직원의 부정을 밝히고 그에 맞는 징계 처리를 하고 해당 내용에 대해 유저분들께 바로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그러한 직원들을 보호하는 것은 유저분들을 속이는 행위이자 저희 직원들을 속이는 행위인 동시에 이와 같은 사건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고 그러한 마음에 저희 모든 직원들도 깊이 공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좋지 않은 사건이 있었음에도 항상 던전앤파이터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마음을 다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추후 정식 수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관련 내용에 대해 공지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오늘 오후에 본래 쓰려고 했던 개발자 노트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걸 보니 시월 육일에 새벽이지만 이 글이 올라왔던 내용을 토대로 오늘 오후라고 했으면 다시 시월 육일 수요일 오후에 개발자 노트가 색다른 내용으로 궁댕이맨단 관련되지 않은 개발자 노트가 올라올 것 같군요. 이건 상당히 소통을 많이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의문이 드는 게 한두 개 있습니다. 바로 그까산사님의 이 십사 강 오케이, 원래 있었던 십일 층 폭들도 오케이, 그 다음에 록시 풀세트도 먼저 융합해서 쓰고 있다가 다시 이렇게 완성된 것도 오케이입니다. 그런데 이건 좀 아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정상적인 플레이로 군마갈은 얻었다, 오케이. 그런데 일반 유저들은 접속할 수 없는 시간이지 않습니까? 점검은 아무리 늦어도 새벽 다섯 시나 다섯 시 반에 점검이 시작됩니다. 여섯 시가 되기 전에 무조건 점검이 되죠. 그리고 이월 육일은 공휴일이 아니었습니다. 공휴일이면 그전 수요일이나 화요일에 점검이 이루어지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공칠 시 이십삼 분이면 일반 유저들은 절대 접속할 수 없죠. 만약 저 같은 사람이 접속을 해서 이때 신화를 얻었다 이러면 어떤 경우가 생길까요? 최소 십 일 정지입니다. 왜냐고요? 가장 최근에 버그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이것도 이렇게 공지에 올라왔었는데 에픽 선택 상자 오류로 인한 비정상 습득 아이템 조치 안내입니다. 얼마 전인 구월 이십삼일에 공지사항이 올라왔고 에픽 선택 상자에서 신화 등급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오류가 발생해서 이분에 대해선 십 일 이용 제한 조치가 이루어졌고 신화를 이렇게 얻어서 신화 변환의 증표에 대해서는 재지급되지 않고 이 부분에 대한 불이익이 당했습니다. 물론 이분이 잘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당연히 불법적으로 취득을 했고 이거를 이용까지 했기 때문에 제재를 받는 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거는요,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맥락은 비슷하죠. 일반 유저들이 정상적으로는 얻을 수 없었던 경로를 통해 이거를 얻었기 때문에 일반 유저들이 이렇게 똑같이 만약에 접속이 버그로 됐고 득템을 했다면 과연 놔뒀을까요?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 다음 몇몇 분들은 타임라인이 진짜 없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신화 중에 주사위 신화가 있었는데 변환을 최근에 해서 이렇게 계약 신화를 얻었고, 그 전에 던전 보상으로 또 이렇게 신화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저 기간 내에. 그래서 저의 타임라인 한번 보여드리죠. 프레이 랜덤 공기고요. 다시 조회를 누르겠습니다. 필터는 당연히 신화만 눌렀고요. 이렇게 올해부터 쭉 내려가면 최근에 제가 이렇게 변환을 해서, 최근까지는 아닌가 뭐 무튼 이렇게 변환을 하여 얻었다고 타임라인이 뜨죠. 그러면 이제 제가 언급을 했던 주사위 신화와 정령사 신화가 있어야 됩니다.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갑니다. 편집 없이 이렇게 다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타임라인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서 이천이십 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쭉쭉 내려서 편집 없이 지금 쭉 보여드리지만 아무리 봐도 신화 습득한 내용은 없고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주사위 신화와 정령사 신화 또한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간 내에 득했기 때문이고, 그 증거 영상 또한 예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영상 제목은 일 지혜인도 일 신화였고 올린 업로드 날짜는 이십 년 일월 십일이었습니다. 절대 주작 없는 사실 팩트로 이렇게 영상을 제가 올렸기 때문에 증거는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험단명 변경은 여러분들이 정말 진짜 내 모험단명이 사기를 친 거 제외하고요, 본인이 사기를 쳐서 이 모험단명은 못 쓰겠다 이거 말고 다른 경우로 이렇게 결혼을 왜 하는 걸까 이렇게 해서 본인 아내분이 발견해서 부부싸움으로 번지는 이러한 게임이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바꿔준다고 하니 한번 혹시나 본인의 모험단명이 너무 이러한 사유 비슷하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문제가 생긴다면 한번 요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민심을 볼까요? 이렇게 저와 똑같이 군마갈 먹은 거 회수 왜 안 하는 건지, 테스트한다고 들어간 건데 왜 회수 안 하는 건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죠? 이렇게 또 테스트 계정이면 테스트에 맞게만 써야지, 점검 시간에 헬도라서 군마를 먹었다 칩시다. 일반 유저가 점검 시간에 들어가서, 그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들 동의하는 내용으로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윤명진 디렉터께서 제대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군마갈 얻기가 아주 힘든 건 아니었고, 특히 블레이드 시즌 때는 블레이드는 거의 웬만하면 이벤트 기간 동안 열심히 플레이했으면 원하는 신화를 얻을 정도로 이벤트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군마갈 무게감이 하늘을 치솟을 만한 찬란한 신화는 아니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군마갈은 신이었습니다. 신화가 나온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이 더욱더 상대적 박탈감을 궁댕이맨단 사건처럼 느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발빠른 조치로 이렇게 개발자 노트에 상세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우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만 더 말씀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주 발빠른 대처로 이렇게 유저들에게 안심을 시켜드린 점에 대해서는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어서 굉장히 안타깝지만 제대로 사건이 풀어져서 오해 없이 정말로 윤명진 디렉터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재밌고 즐거운 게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게임이든 간에 게임은 본인이 재밌고 즐거워야 하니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